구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네요. 그래서 천고마비의 계절인 가을이 점점 더 깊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계속되는 여진으로 이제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 증상이 나타나는 지진 트라우마에 많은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답니다. 상담가들은 그러더라고요. 지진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족이든 공동체든 자주 연락하면서 굳건한 신뢰, 굳건한 믿음이 있어야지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상담가의 인터뷰를 보면서 야, 정말 그 믿음의 대상이, 그 신뢰의 대상이 예수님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삼 차 선교여행을 다시 시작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바울과 직접 관련된 것은 아니고 그가 이 차 선교여행 도중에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났는데 생업이 같아요. 그리고 함께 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제자를 삼았습니다. 그렇게 훈련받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에베소에 갔는데 에베소에서 아볼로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 아볼로가 열심히 예수님에 관한 것을 전파하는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고 이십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이 아굴라의 전도를 들었던 브리스길라 부부는 아굴라를 자기 집으로 초청하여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서 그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어? 그 후에 아볼로가 새로운 전도자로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도를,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깨닫고 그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므로 우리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참 재밌는 것은 이 아볼로는 우리가 이미 이십사 절에 봤지만 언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한 성경에 능통한 성경 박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텐트를 만들어서 그것을 파는 장사꾼 브리스길라 부부가 그 유명한 학문의 도시 알렉산드리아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이 아볼로에게 성경을 전하고 변화시킬 수 있었을까?
여러분, 그 당시 알렉산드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귀한 책들이 모여있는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문을 연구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알렉산드리아로 가야 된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알렉산드리아는 너무나 어려운 히브리어 성경이 전부 그리스어 헬라어로 번역된 성경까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학문이나 성경을 연구하려면 반드시 알렉산드리아에서 공부를 해야 했던 겁니다. 이처럼 학문의 도시 알렉산드리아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이 아볼로를 브리스길라 부부가 변화를 시킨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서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은 공부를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들이 예수님을 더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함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오늘 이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하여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알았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모든 성경은 정확하게 예수님을 가르친다고 풀어줬다는 겁니다. 제자 요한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 모든 성경은 예수님께로 정확하게 연결이 되어서 오직 예수님만 증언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를 아무리 열심히 말하였지만 가르쳤지만 정확하게 예수님의 성령의 세례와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저도요, 성경을 가르칠 때 또한 예수님을 전할 때 정말 정확한 것을 좋아하고 정확한 것을 따집니다. 구원받았냐고 물어봤을 때 정확한 답변이 나오지 아니하면 정확한 답변이 나올 때까지 요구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알아요. 그래서 저한테 푸념합니다. 저보고 너무 정확한 걸 좋아한다고, 너무 정확한 걸 따진 걸 아우 굉장히 원한다고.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최근에 글을 읽어봤는데 한국의 의료사고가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의사들이 환자를 수술할 때 제일 중요할 거, 중요한 것은 치료하는 정확한 부위를 찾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저희 아버님도 일 차 시술을 할 때 정확한 부위를 찾아내지 못함으로 그 시술을 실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내가 또 그런 일이 있어서 그 글을 너무 정확하게 읽어봤는데 이 젊은 의사일수록 명의가 나오기 힘들다는 거예요. 왜? 이런 기구들, 이런 컴퓨터를 의지하다 보니까 정확한 부위를 찾아서 시술하거나 수술할 때 위기 상황이 닥치면 대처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의료사고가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그 의사 명의들은 정확한 부위를 찾아서 끝까지 처치를 할 수 있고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많은 어떤 기구나 이런 도구들을 이용하다 보니까 의사들의 실력이 예전만 못하고 그래서 정확한 부위를 찾아서 치료하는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의료사고가 너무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생명이 달린 문제예요. 그래서 저보고 아무리 왜 이렇게 정확한 것을 따지냐 푸념하고 투덜거릴지라도 이건 생명을 살리는 문제고 구원이 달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피아노 반주자도 세상에 연주하는 사람들도 정확한 터치, 정확한 연주를 해야지만이 자기 음이 나오는 것과도 다른 것이 아니죠. 그러나 의사와 제가 다른 것은 의사는 마취를 시키기 때문에 뭐 두렵고 떨리고 긴장하는 것이 없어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정확하게 따질 때 마취시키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정확한 걸 따질 때 긴장이 돼요. 어, 뭐 떨려요. 어, 뭐 두려워요. 아, 나도 의사처럼 마취시키고 그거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저는 그럴 수가 없죠. 그러나 의사가 정확한 부위를 찾아야지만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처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도 정확한 것을 찾고 따져야지만이 여러분의 생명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예수님을 전할 때 너무 정확하게 따져서 여러분들이 투덜거리고 푸념하고 긴장된다고 말할지라도 저는 포기할 수 없는 생명을 살리는 사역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이 브리스길라 블루가 정확하게 풀어줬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압니까? 예수님을 이 아굴라가 내 구주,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였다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양한 모습으로 받아들여요. 어떤 사람은 성인이다. 어떤 사람은 유대인의 해방자다. 또 예수님을 비하하는 사람은 뭐 사생아다. 또 어떤 사람은 위대한 인물이다. 또 어떤 사람은 에, 뭐 유도의 에, 뭐 독립운동가이다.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찾는 것은 예수님이 정확하게 내 구주 되심을 믿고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리 아볼로처럼 성경에 능통하여 많이 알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내 구원자가 되지 못한다면 모든 것이 헛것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줬을 때 아볼로가 진짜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알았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내 구주, 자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를 예배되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정확하게 만나서 내 구원자로, 내 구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봐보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을 정확하게 풀어줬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정확하게 풀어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텐트 장사꾼이 이 유명한 박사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성경의 지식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능했던 거예요. 우리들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성경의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에 달려있는 겁니다. 지금도요, 성경의 지식은 홍수처럼 넘쳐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발달해서 너무너무 성경의 지식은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교회마다 예수님의 사랑은 말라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이 귀하게 용서를 외치셨지만 이 용서의 사랑은 오히려 교회에서 더 각박하고 더 풀어내지 못하고 더 말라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수준이에요. 그래서 성경 지식은 교회마다 넘쳐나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가뭄처럼 말라가고 있는 이 시대가, 이런 교회의 모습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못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성경의 지식보다 예수님의 사랑이 더 풍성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알고 난 이후에 아볼로가 내가 늘 강조하는 거 어떻게 변화되었느냐 이거예요. 아볼로가 어떻게 변화된 줄 알아야지, 아, 우리도 지금 변화가 되었는가 변화가 덜 되었는가, 하나님의 도를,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안 알고 있는가가 파악이 되는 것이죠. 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요, 아볼로가 예수님을 정확히 알기 전에는 트러블 메이커, 갈등을 일으킨 자였는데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나니까 피스메이커, 화목케 하는 자로 변화되었더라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누가는 아볼로를 아주 재주가 뛰어난 자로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언변이 너무 좋아요. 성경에 능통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오, 자기 재주가 예, 이 성경보다 더 대단한 거예요.
자기 재주를 뽐내기 위해서 언변으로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사역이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재주를 능숙하게 다루어서 나 이렇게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재주 좋은 사람이라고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밀히 보면 아볼로가 변화되기 이전에는 인간적인 사역이었다는 겁니다. 근데요, 문제는 뭡니까? 아볼로처럼요, 자신의 재주를 앞세우면, 그래서 인간적인 사역을 하면 갈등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더라고요. 이미 고린도 교회는 예수님을 잘 믿고 있었어요. 근데 아볼로가 찾아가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 십일 절에 보면 어, 인간적인 사역으로 아볼로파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아볼로파가 생겨나니까 너희 파만 있냐? 다른 파들도 생겨나는 거예요. 야, 저는 이렇게 아볼로를 보면서 인간적인 사역을 하면, 자신의 재주를 앞세우면 이렇게 언변이 좋다는 것을 드러내다 보니까 파당을 만들고 그 파당으로 고린도 교회가 갈등과 분쟁에 휩싸이는 거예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사역하는데 어, 자기 재주를 드러내고 싶고 자기 재주를 인정받고 싶으면 파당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아볼로가 이제 정확하게 예수님을 알았지 않습니까? 화평케 하는 자로 변화되는 거예요. 다, 사실 아볼로가 실제도 다른 형제들과 어울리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켰어요. 근데 예수님을 정확하게 체험한 이후에는 진짜 피스메이커, 화목케 하는 자로 변화되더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봐보십시오. 오, 믿음의 형제들이 아볼로를 격려해요. 그냥 어울리지도 못하고 그냥 혼자 그러면서 이렇게 분쟁이나 갈등을 일으켰는데 이제 다른 형제들과 함께 어울리고 다른 형제들의 격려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자기가 최고라고 자존심이 강했던 아볼로가 그러면서 뭐 하라고 말합니까? 또 다른 제자들과 이제 함께 연합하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편지 써 영접하라고 아볼로를 이렇게 부탁하게 되고. 야, 저는 이것이구나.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면 갈등이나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화목해 하는 자로, 피스메이커로 변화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있는 그대로 우리들에게 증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화목을 이뤄가는 거예요. 참 제가 지난주 월요일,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 날 시찰에 가서 되게 제가 마음이 상했습니다. 어, 막 저한테 막 훈계하고 막 저한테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보다 훨씬 선배 목사님이 어른이 오면 아유 받아들이지만 저보다 더 예, 후배가 저한테만 가르치고 훈계하는 거예요. 오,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뭐 다른 목사님들이 선배 목사님 많은데 거기서 다툴 수도 없고. 그래서 내가 그냥 문자로 응? 나보다 더 어린데 당신이 뭐 나한테 가르치려고 하냐 하려다가 정말 참았어요. 에, 내가 왜 갈등을 만들어? 노예에서 분쟁을 만들어. 근데 다음 날이 또 그날이 시찰이었다면 다음 날은 또 경기 오기 내 체육대회였거든. 근데 내가 참으니까 다음 날 나만 참으니까 편하게 인사 나누며 만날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않고 오늘 설교했으면 나 본문 바꿨을지 몰라요. 또 봐보십시오. 오늘 아볼로 보면 인간적인 열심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이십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야, 그렇게 있는 인간적인 사역은 뭡니까? 이 열심 내는 이유는 뭡니까? 자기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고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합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자기 만족, 자기 성취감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기 만족, 자기 성취감이 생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원망해요. 불평해요. 그 열심 포기합니다. 아니면 다른 곳으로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열심은 진짜 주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자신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인간적인 열심은 뭡니까? 자기가 무엇을 했다는 것을 인정받아야 돼요. 자기가 무엇을 했다는 것이 인정이 안 되면 다른 사람한테 불평이라도 해야 되면서 자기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달라고 꼭 합니다. 저도 똑같아요. 저도 막 열심 내는데 성도들이 따라주지 아니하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정말 설교 준비할 때 진이 빠져. 오늘 아침에는 코를 푸는데 코피가 나더라고요.
금요일부터 토요일부터 오늘 새벽에 설교 흐름을 다시 한번 일찍 일어나서 바꿨습니다. 그리고 씻는데 코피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와서 설교하는데 성도님들이 딴짓하고 있으면 어우, 나는 그렇게 그냥 열심히 준비했는데 왜 스트레스 받아. 정말입니다. 막 혼자 막 짜증이 나. 예전에는 막 그걸 막 밖으로 표출했는데 지금은 못하죠. 예. 성도님들이 혹시 안 나오면 어쩔까 해가지고 이게 막 속으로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은. 근데 봐보십시오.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변화돼요. 그 열심히 하나님의 도를 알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 변화되는 거예요. 아볼로가 인간적으로 열심히 할 때는 자신이 드러나고 인정받고 싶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체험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요. 이십칠 절에 봐보십시오. 열심 낼 때는 갈등만 일으키고 다른 사람하고 다퉜어요. 전 진짜 수없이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니까 다른 사람에게 영적인 유익을 주잖아요. 교회에서 절대로 열심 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열심을 뭘로? 하나님의 은혜로 덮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제 열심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면 스트레스 안 받습니다. 짜증날 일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보다 자기 열심이 크니까 자기 열심대로 도와주지 않는다, 협조하지 않는다, 따라주지 않는다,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응? 교회 학교 교사들은 그냥 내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얘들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스트레스 받고, 응? 또 뭐 이렇게 찬양 그냥 열심히 부르려고 준비했는데 그냥, 응? 늦게 와서 연습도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그냥 또 스트레스 받고, 응? 저도 그냥 설교 열심히 준비했는데 성도들이 딴짓만 하고 있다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졸고 있냐고 그냥 또 스트레스 받고, 진짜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그 열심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감싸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오늘 유익을 줄 수 있다고 그러죠. 인간적인 열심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줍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인간적으로 열심 내서 의욕적으로 올라가면 꼭 다른 사람한 성도들한테 상처 주더라. 그러나 열심은 있대 하나님의 은혜로 그걸 섬겨야지만이 다른 사람에게 믿음의 유익, 영적인 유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들이, 우리 김포한신교회는 열심히 하지만 그 열심히 아볼로처럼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서 정말 서로에게 유익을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볼 때 이게 어떻게 변화되었느냐? 머리로 믿는 믿음에서 가슴으로 믿는 믿음으로 변화된 거지 않습니까? 아볼로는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지식적으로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에 관한 것, 예수에 관한 것. 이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사랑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사랑에 대해서, 사랑에 관하여 열심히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사랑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사랑에 관하여 뭐예요? 더 잘 가르치는 거예요. 또 뭔 이야기입니까? 애도 안 낳은 사람이 자기가 애 낳는 것보다 더 애 낳는 걸 잘 가르치는 거예요. 그 이야기 아니에요. 지난번에 내가 장로님들하고 이야기 나눌 때 내가 그 로마나 유럽의 성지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해줬어요. 박 장로님이 한참 듣더만 저한테 거기 가봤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안 가봤다고 그러니까 웃음이 나왔는데 거기 가보지도 않으면서 가본 것처럼 막 가르쳐대는 거예요. 지금 아볼로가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도 못하면서 예수님에 관하여서는 기똥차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건 진짜가 아니다. 사랑도 해보지 않으면서 사랑을 말하고 있고, 애도 낳아보지 않으면서 자기가 애 낳은 것처럼 말하고 있고, 가보지도 않으면서 갔다 온 것처럼 말하는 것은 뭐예요? 그것이 위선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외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고 요한의 세례는 뭡니까? 응? 예수님이 성령의 세례를 모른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음 장에 보면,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이제 아볼로가 에베소에 떠났어요. 바울은 그것만 기다렸는데 바울이 찾아와서 성령의 세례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무엇을 알고 있느냐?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어, 너희들이 그러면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 참 바울이 다투지도 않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물세례 아무리 받아도 겉은 깨끗하게 할 수 있지만 속은 깨끗하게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성령의 불세례를 받아야지 속이 깨끗해지고 변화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볼로가 예수님을 체험한 이후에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왔어요. 뭘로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잖아요. 막 머리로 가르쳤던 사람이 증언한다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고 그 사랑을 체험하고 삶으로 증거한다는 것이 담겨져 있어요.
아볼로가 처음에는 자기 재주로 나 이렇게 성경 잘 가르쳐 했지만 어떻게 돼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거예요. 이십팔 절에 보면 예, 성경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근데 놀란 것은 오 절과 연결해 보십시오. 이제 바울과 똑같이 됐어. 야, 내가 너무 은혜 받아. 바울과 똑같이 됐어. 바울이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를 했어요. 근데 아볼로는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니까 이 아볼로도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님께 붙잡혀서 야, 드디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더라고요. 말씀에 붙잡히기 전에는, 예수님께 붙잡히기 전에는 사랑도 안 해본 사람이 막 사랑을 가르치듯이 예수님에 관하여 가르쳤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한 이후에는 뭐예요? 예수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성령이 붙들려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다고, 이제 바울과 동일한 사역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내 인생의 최고의 은혜는 내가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내 인생의 최고의 은혜는 내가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지금도 감사해요. 정말 다시 태어나도 정말 예수님께 이 붙잡혀 살아가는 것보다 내 인생에 더 큰 감사, 내 인생에 더 큰 행복, 내 인생에 더 큰 은혜는 없어요. 저는 오늘 묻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에 붙잡혀 살고 있습니까? 물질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 자녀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 취미생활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 세상 것에 붙잡혀 사는 사람들. 오, 예수님과 함께하기 힘들죠. 정말 우리는 예수님께 붙잡혔습니까? 예수님께 붙잡혀서 정말 오늘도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삶에 감사와 은혜와 평강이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